최강공룡 미니특공대, 와, 핵심 기체죠. 렉스카이저가 드디어 왔습니다. 근데 이게 <laughs> 이렇게 큰 기체여서 와, 장난 아닌데, 야, 이거 너무 큰데요? 이게 더합체 파이버즈인데 이 녀석이 결코 작은 제품이 아닌데, 오, 크기가 장난이 아닙니다. 크기도 크고 가장 멋있지만 박스아트 규칙은 그대로 다른 녀석들과 동일하고요. 얘는 이 단 합체 변신 로봇인데요. 이렇게 자동차 형태인 머신 다이노카 그리고 공룡 형태인 다이노우드 티라, 이 두 대가 합체를 해서 이렇게 인간형 로봇 렉스카이저가 되는 건데 <laughs> 말해 뭐합니까? 빨리 꺼내보겠습니다. 오. 와, 오야. 자, 렉스카이저 꺼내봤습니다. 우선 야, 이거 너무 멋있는데요. 이거 다른 분들 리뷰나 사진으로 봤을 때도 진짜 정말 멋지다 생각했었는데, 야, 이건 진짜로 뭔가 아, 멋있다는 말 말고는 뭔가 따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진짜 와, 이거 최고다. 그리고 구성품이 굉장히 심플합니다. 렉스카이저 본체하고 그레이트 코인, 그리고 렉스칼리버 아니고 렉스 블레이드. 아, 이거 왠지 렉스칼리버라고 불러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이렇게 간단하게 들어있는데 우선 구성품들 먼저 보겠습니다. 우선 그레이트 코인. 크, 이 녀석은 다이노 코인이 아닙니다. 얘는 그레이트한 합체를 하는 그레이트한 로봇이니까 그레이트한 코인이 필요한 거죠. 아주 번쩍번쩍한 맥기 골드로 티라노 얼굴하고 자동차, 그러니까 머신 다이노카가 양각으로 이렇게 새겨져 있고요. 역시나 묵직한 소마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등짝과 허리 어딘가에 홀더가 달려있거든요. 요 홀더를 이렇게 잡아 당겨주고 여기다 꽂아주면 되는데, 이렇게 치킹 약간 요런 요런 효과음, 치킹 요런 효과음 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어쨌든 야, 너무 좋습니다. 다음 큰 칼 렉스 블레이드입니다. 아, 이거는 내가 직접 휘둘러도 될 정도로 굉장히 크게 나왔는데요. 얘도 본체만큼이나 굉장히 화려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시면 여기 파란색 부분이나 여기 실버, 요게 다 부품 분할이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요런 곳은 이렇게 부분 도색이 들어가 있습니다. 크, 역시 부분 도색 퀄리티가 굉장히 좋게 되어 있고요. 손잡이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홈이 파여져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손에 있는 돌기를 꽂아서 쥐어줄 수 있고요. 이렇게 들려주면 되는데, 야, 크고 아름다운 로봇이 이렇게 크고 아름다운 무기를 들고 있는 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야, 진짜 끝내줍니다. 역시 로봇의 칼은 국룰이네요. 좋습니다. 그리고 요 렉스 블레이드는 손에 들려주는 것 외에도 허벅지에 장착을 해줄 수 있는데요. 옆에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장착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아, 역시 칼을 또 옆에 차고 있어도 제맛이기도 하죠. 아, 좋습니다. 그러면 본체 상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체적으로 색감이 굉장히 화려한데요. 강렬한 레드 색상이 눈을 사로잡으면서 누가 봐도 내가 세계관 최강이야 요렇게 말하는 것 같은 느낌을 주고요. 변형 합체 키트이지만 정면에서 봐도 옆면에서 봐도 굉장히 잘 정돈되어 있고요. 야, 특히나 이 뒤태, 야, 이 뒤태가 진짜 끝내줍니다. 튼실한 장단지에다 꿀복지 그리고 넓은 어깨까지, 하, 진짜 갓벽한 디자인이고요. 게다가 이 녀석은 이게 손에 딱 들어보면 아주 단단한 느낌을 받거든요. 온갖 곳에다가 라쳇 관절이 사용되어서 아주 튼튼한 관절감들을 보여주는데 이게 한번 움직일 때마다 따다닥 따다닥 하는 소리가 아주 그냥 귀를 가짐이 엄청납니다. 크, 좋다. 자, 우선 얼굴 이렇게 보면 굉장히 멋지게 생겼습니다. 야, 이게 디자인이 아주 복잡한데 색분할에다 깔끔한 부분 도색까지 어우러져서 엄청나게 높은 마감 품질을 보여주고요. 그리고 이게 헬멧을 쓰고 있거든요. 역시 로봇은 이렇게 모자를 쓰면 강해집니다. 이렇게 헬멧을 벗겨보면 역시 또 굉장히 잘생긴 얼굴이 이렇게 드러나는데요. 야, 이목구비가 진짜 장난이 아닌 게 약간 그 용자 주인공의 코어 기체스러운 그런 이제 잘생긴 얼굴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게다가 또 이 얼굴 조형이 또 다른 다이노들하고는 또 묘하게 다릅니다. 아, 이런 거 좋습니다. 그리고 이 뒤쪽에는 머신 다이노카의 뒷부분이 뒤집혀서 달려있는데요. 차량 하부를 뭔가 미사일 하부같이 굉장히 잘 만들어 놨습니다. 양쪽 어깨에는 이렇게 렉스 캐논이 달려 있고요. 이게 볼 조인트로 연결되어 있긴 한데 가동 범위가 뭐 그렇게 엄청나게 넓고 그렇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게 만지다 보면 이렇게 생각보다 굉장히 잘 빠집니다. 여기 볼 조인트도 좀 잘 빠지는데 요거 고정 돌기 자체가 좀 잘 빠지게 되어 있어서 그 부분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잘 빠지는 포인트들이 있으면 애들이 만지기 어렵다고 엄청 짜증낸다고, 아빠 또 빠졌어. 그래, 잘 빠져서 만지기 어렵지. 그러니까 이건 아빠 거. 자, 렉스 캐논 이렇게 빼서 살펴보면 디자인이 아주 멋지게 되어 있는데요. 총신에는 이렇게 늘어났다 줄었다 할 수 있는 신축 기믹이 들어있고요. 조인트들은 이렇게 숨겨서 여기다 이렇게 숨겨가지고 밑에 손잡이를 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손에 들려줄 수 있고요. 이게 이렇게 두 자루가 들려있어서 막 트윈버스터 라이플처럼 뭔가 합쳐줄 수 있나 싶었는데 그렇진 않고 그냥 이렇게 쌍권총처럼 들려주면 됩니다. 야, 손에 들려주면 이런 모습인데 <laughs> 야, 이 거대 로봇의 쌍권총이라니. 아, 근데 뭐 권총이라고 하기에 조금 크긴 한데 어쨌든 이렇게 쌍총이라니. 야, 너무 멋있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이렇게 구성할 생각을 했지? 아, 근데 이렇게 두 정이 합쳐져서 진짜 트윈버스터 라이플처럼 되는 기믹이 있었으면 좀 더 멋지긴 했겠네요. 어쨌든 좋습니다. 자, 어깨 부분 이어서 이렇게 보시면 아우, 디자인이 너무 현란하다 보니까 뭔가 정보량이 너무 많았고 약간 복잡하게 생겼는데 어쨌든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도 뭔가 티라노의 발톱 같은 디자인 요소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요 어깨 요 부분 진짜 현란하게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깨는 요런 식으로 이렇게 움직이게 되어 있고요. 아, 라쳇 소리 진짜 좋은데?
뭔가 위로 막 올라가거나 앞으로 뽑아지는 기미가 없고 옆으로 이렇게 한 구십 도 정도 이렇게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팔은 이렇게 보시면 뭔가 이중관절처럼 이렇게 생겨 있잖아요. 근데 어, 아니고요. 이렇게 관절 하나로 되어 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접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팔뚝 디자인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약간 이렇게 약간 동력선 같은 이런 파이프 디자인 요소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보시면 약간 용 지느러미나 약간 관절이 나눠져 있는 것처럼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게 윙 시리즈 약간 에피온의 다리 보면 거기가 다리가 나중에 변신했을 때 용 모가지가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관절을 표현해 놨고 진짜 움직이게 되어 있거든요. 약간 그런 느낌도 나고 아, 이쁘게 디자인이 잘 되어 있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이렇게 회전 기믹이 들어가 있는데 <laughs> 여기도 역시나 라쳇이 사용되어 있습니다. 요 손목 중에 따로 가동은 없고 그런데 손가락이 이렇게 개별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뭐 물론 마디가 움직이는 거 아니고 이렇게 네 개 손가락이 하나하나 이렇게 따로따로 움직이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굉장히 뻑뻑해서 악력도 좋을 것 같네요. 음, 좋습니다. 야, 가슴 쪽 보면 이렇게 아주 인상 더러운 <laughs> 티라노가 딱 달려 있고요. 요 티라노는 이렇게 입을 벌려줄 수 있는데 근데 뭔가 막 카이저 맥스 캐논 뭐 막 이런 거 막 말하면서 발사할 것 같은 그런 느낌 들지 않나요? <laughs> 이게 제가 아직 원작을 못 봐서 잘 모르겠는데 왠지 입 열면서 뭔가 나갈 것 같습니다. 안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약간 포신 같은 디테일이 살짝 들어있거든요. 요거 아주 좋습니다. 렉스 카이저 캐논! 그리고 양 옆에 이렇게 코끼리 귀처럼 생긴 요 디테일도 이렇게 이렇게 가동이 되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딱 붙이면 뭔가 약간 그 목도리 도마뱀 같이 생기지 않나요? 자, 이어서 허리 쪽 이렇게 보면 야, 이게 굉장히 놀란 게 여기 보시면 뭔가 약간 움직일 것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야, 대박인 게 이게 허리가 가동이 됩니다. 야, 물론 뭐 엄청나게 많이 숙여지진 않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어, 굉장히 선방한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아, 좋다. 그리고 허리도 당연히 양옆으로 회전이 되는데 역시나 이 끝내준 라쳇 소리, 야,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앞부분 이렇게 보시면 여기 굉장히 현란한 스커트가 달려있는데 앞으로 이렇게 가동이 되어서 다리를 뻗을 때 간섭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동이 되고요. 어우, 적당히 갖고 놀 만큼 움직여주네요. 무릎은 보시면 이렇게 어우 구십 도보다 살짝 더 접히게 되어 있고요. 와, 어우, 야, 이거 라쳇 관절이 장난이 아니네. 당연히 양 옆으로도 이렇게 와 벌려줄 수 있고요. 어우, 봐봐, 이거 어깨에 캐논 잘 빠진다니까 이거. 그리고 이거는 변형 기믹 때문에 있는 거긴 한데 안쪽에 요렇게 요런 식으로 관절을 꺾어줄 수 있습니다. 얘도 활용하면 뭔가 액션 포즈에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 튼실한 허벅지에도 역시나 아, 회전축이 들어가는데 어김없이 라쳇 소리가 아주 경쾌하게 들리네요. 다리 디자인 이렇게 보시면 중간중간 이렇게 티라노의 발톱 같은 요소가 들어있는데 정강이에는 <laughs> 이거 대놓고 딱 나는 티라노의 뒷다리야 이렇게 생긴 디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야, 이게 디자인이 진짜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와, 약간 이렇게 아까 팔뚝에도 있었던 약간 이런 파이프 같은 요런 디테일이 굉장히 좋고요. 몰드가 뭔가 너무 복잡하게 들어간 건 아니지만 중간중간 이렇게 색상을 다르게 함으로써 아, 아주 화려한 느낌을 잘 주고 있고요. 정면에서 봐도 옆면에서 봐도 뒷면에서 봐도 야, 너무 멋지게 잘 나왔네요. 크고 아름다운 발, 요것도 이제 변형 때문에 이렇게 가동 기믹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도 역시나 라쳇 관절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발목 가동이 꽤나 신경을 쓴 느낌인데요. 양 옆으로도 이렇게 움직이고요. 당연히 어우 앞뒤로 조금이지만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 회전도 됩니다. 요 회전은 그냥 축관절로 되어 있네요. 어쨌든 발목이 이렇게 옆으로 많이 꺾이게 되어 있어서 액션 포징에도 굉장히 유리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얘를 처음 딱 잡으면 뭔가 묵직하면서 단단한 느낌이 드는데 이게 라쳇 관절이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됐기 때문에 얘가 덩치가 엄청나게 크지만 다양하게 액션 포징을 취하면서 갖고 놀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우리의 렉스카이저 분리 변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분리를 해서 머신 다이노카 그리고 다이노이드 티라 만들어봤습니다. 먼저 머신 다이노카 이렇게 살펴보면 크, 역시나 현란한 색감에다가 굉장히 디자인이 날렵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또 앞에서 이렇게 보면은 뭔가 티라노 이빨이 생각나듯이 뭔가 약간 우락부락한 이런 범퍼가 이렇게 디자인 되어 있고요. 어우, 앞에서 보면 인상 진짜 더럽네. 옆에서 이렇게 보면 뭔가 굉장히 잘 달리는 스포츠카처럼 생겼는데요.
근데 개인적으로 약간 그 옛날에 달려라 부메랑의 부메랑 있잖아요. 약간 걔가 생각나는 디자인이기도 하네요. 어쨌든 이렇게 보시면 여기 굉장히 현란한 디자인이 들어가는데 전부 다 아주 깔끔하게 부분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하부 이렇게 보시면은 크, 앞에는 그래도 나름 뭔가 자동차 느낌이 나게 만들어 놓지 않았고 그냥 뭔가 복잡한 디테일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와, 야, 뒤에 램프까지 이쁘게 잘 도색이 되어 있고요. 뒤에서 보니까 얘는 뭔가 웃고 있는 것 같네. 어쨌든 그리고 얘는 보시면 바퀴가 엄청나게 잘 돌아갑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미니 특공대 시리즈 중에서 가장 잘 달리고요. 좋다. 짠! 야, 이게 본체죠. 다이노이드 티라 왔습니다. <laughs> 아, 얘도 아, 뭔가 굉장히 크고 아름답고 엄청 멋있는데요. 보시면 딱 이렇게 뭔가 합체 로봇다운 느낌이 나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인트가 보이게 되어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그래도 공룡 느낌이 굉장히 잘 나게, 티라노 느낌이 잘 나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우선 가동 포인트 같은 데 보면은 이렇게 목이 움직이거든요. 이렇게 움직이는데 어우, 이렇게 위로 올려서 뭔가 포효하는 것 같은 느낌도 줄 수 있고요. 이렇게 아래로 숙일 수도 있습니다. 하, 좋다. 보시면은 요 고개도 좌우로 움직이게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쭉 빼서 이렇게까지 가동이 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뭔가 진짜 이렇게 자연스럽게 공격을 하거나 쳐다보는 것 같은 느낌을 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와, 좋다. 그리고 옆에 앞에 헤드 보면은 여기에 헬멧이 이렇게 장착이 되는데 요것도 야, 굉장히 이질감 없이 엄청나게 자연스럽게 디자인을 잘 해놨거든요. 요런 것도 정말 칭찬하는 포인트 중에 하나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입은 당연히 이렇게 벌어지고요. 렉스 카이저 캐논! 그리고 티라노면 빼놓을 수 없는 요 앞발, 요것도 이렇게 귀엽게 만들어 놨고요. 볼 조인트랑 축관절을 활용을 해서 그래도 꽤나 다양한 각도로 <laughs> 움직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근데 티라노 앞발은 진짜 귀엽네. 야, 그리고 튼실한 요 닭다리. 발목에 요렇게 가동이 많이 들어가나 했더니 이것도 역시 변형 기믹 때문에 그랬네요. 보시면은 얘도 이렇게 볼 조인트로 되어 있어서 각도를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티라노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커다란 꼬리, 커다란 꼬리는 이렇게 렉스 캐논과 렉스 블레이드를 합쳐서 만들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연결 부위가 축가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야, 꼬리 가동해 줄 수 있는데 이게 너무 많이 움직이면 이렇게 빠집니다. 그러니까 움직이실 때 여기 이렇게 잡고 이렇게 움직이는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꼬리 가동을 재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동을 보면은 어우, 이런 식으로 완전히 숙여서 뭔가 먹이를 잡는 것 같은 모습도 해줄 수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회전 기믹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뭔가 굉장히 다이내믹한 액션 포징도 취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야, 진짜 킹룡은 사랑이네요. 아, 너무 좋습니다. 진짜 멋집니다. 지금까지 최강공룡 미니특공대 렉스카이저를 살펴봤습니다. 다른 다이노이드보다 큰 기체라 그런지 묵직한 손맛이 굉장히 좋았고요. 뭐 멋지다라는 말은 더 이상 뭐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진짜 망설임 일도 없이 모든 키덜트 분들께 강추드리는 제품이고요. 아이가 있으신 분은 함께 변신시키고 굴리면서 갖고 놀기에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렉스카이저는 다른 다이노이드들과 함께 합체를 해서 렉스카이저 디식스가 됩니다.
역시 로봇은 신발 신고 모자 쓰면 강해집니다. 나중에 발매 예정인 세 개 기체와 추가로 합체를 해서 디 나인까지 된다고 하는데요. 진짜 엄마들이 싫어하겠네요. 리뷰를 하면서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국산 완구의 진면모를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는데요. 앞으로 발매될 제품들이 더욱 기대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미니 특공대를 보기 시작해야 하나 싶은 생각도 들었는데 메탈 카드봇 애니도 생각보다 괜찮았거든요. 어쨌든 메카닉에 관심 있는 남녀노소 모두에게 추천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입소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